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알테오젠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유월 십일일 오전 열 시 십칠 분 지나고 있고요. 여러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이 지금 아침부터 칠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한 오 퍼센트, 오 점 구 퍼센트 빠지게 되면서 아, 살짝 조정이 나오는 거 아닌가 싶더니만 하루 만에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지금 이십칠만 원을 넘겼습니다. 어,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프로그램 매수와, 어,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와 주면서, 어, 지금 칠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상승세가 가파른데 지금 오일선하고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오일선을 딱 붙여서 가기 때문에 상승은 더 나올 수 있다. 이참에 이번 상승 때 한 삼십만 원까지 좀 찍었으면 좋겠네요. 지금 알테오젠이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는 굉장히 많습니다. 차트적으로도 그동안 매집을 잘 해놨기 때문에, 어, 힘을 이렇게 뿜어낼 수 있는 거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지금 피하주사, 이 피하주사가 처음에는 한 가지 적응증에만 저, 이게 적용이 될 것 같았는데 지금, 어, 이게 실험을 할수록 더 많은 적응증, 이제는 마흔 개까지, 마흔 개 적응증에다가 이 피하주사를, 어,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어, 이 알테오젠이 머크사, 머크사가 개발한 키트루다라는 항암제가 있는데, 그 항암제를 이제 정맥주사가 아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정맥에다가 맞는 정맥주사가 아닌 피부 밑에다 맞는 피하주사, 피하주사 형태로 변형시키는 그런 기술을 수출을 했습니다. 기술 이전을 했고, 그래서 거기서 발생하는 이제 매출에서 기술료를 받아올 수가 있는데, 그 피하주사가, 그 키트루다 피하주사가 이제 한 가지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약 마흔 가지에 적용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출액이 한꺼번에 폭발적으로 찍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처음에는 한 가지만 적용된다 했을 때도 아, 대박이다 하고 주가가 이십만 원 이상 올라왔는데, 지금 한 가지가 아니라 마흔 가지 넘게 지금 적용이 된다 그러면 이거 주가 진짜 어디까지 날아갈지 모릅니다. 거기다가 지금 알테오젠이, 어, 개인적으로 이제 개별적으로 한국에서 지금 첫 신약 테르가제, 이거 식약처 승인을 기다리고 있죠. 이거 지금 식약처 승인 거의 다 끝나갔고 언제 발표가 나도 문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발표 나면 또 주가가, 어, 급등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오늘, 오늘 저녁에 지금, 어, 그 머크사에서, 알테오젠의 아까 기술을 이전한 머크사에서 오늘 밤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밤 열 시 열한 시 사이에 이제 대표이사 및 경영진들이 골드만삭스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이제 투자자들하고 미팅을 가진다고 합니다.
여기서 또 이제 알테오젠이 언급되거나 알테오젠에 관한 어, 긍정적인 소식 또는 키트루다에 관한 긍정적인 소식이 또 나오게 된다면 알테오젠의 주가는 내일 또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오늘 밤에 나오는 그런 소식들 이런 것도 다 저희 정보방에 항상 알테오젠 관련 소식은 저희가 꼼꼼하게 이렇게 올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알테오젠에 관한 소식은 어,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제약바이오 남은 일정 여기다 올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좀 보시면서 앞으로 바이오 기업들이 어떤 일정이 남아있나 좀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희 정보방 들어와서 받아가시면 되고, 또 저희 정보방 무료 추천도 좀 잡아드리죠. 대주전자재료 사월 삼일에도 추천을 드리고 유월 오일에도 추천을 드렸어요. 십이만 사천 원에 드렸는데 지금 대주전자재료가 오늘 이십 퍼센트가 상승이 나오면서 십사만 팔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이런 것도 잡아드리니까 알테오젠은 좀 길게 보고 가져가시고, 저희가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도 잡아드리니까 이런 거 좀 받아보셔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무료 추천주나 또는 어, 알테오젠 정보 이런 거 좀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희 정보방 이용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되고, 저희 지금 만 천백 명이 넘어갑니다. 그만큼 많은 인원 들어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저희는 따로 연락을 드리지 않아요. 어, 여러분 괜히 이런 데다가 막 문자 보내면은 자꾸 연락 오고 전화 오고 이럴까봐 걱정하시는데, 저희는 따로 연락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어, 믿고 들어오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 아침부터 지금 급등 나온다는 소식 들려드렸고, 오늘 밤 또 머크에서 투자자 미팅이 있기 때문에, 어, 또 내일 또 모멘텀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정보에 귀 기울이셔야 된다. 그리고 이런 일정도 좀 참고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희가, 어, 항상 꼼꼼하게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종목 추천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방 보시면 저희가 장중에 이렇게 추천주를 드립니다. 삼월 십일일이죠. 디에스 무료 추천주로 시노펙스 드렸습니다. 시간 보시면 오전 아홉 시 십 분, 아홉 시 십 분에 드렸고, 시노펙스가 이날 보면은 이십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요런 식으로 그날 그날, 어, 급등하는 종목 이렇게 단타로 잡아드리고요. 또 하나 보여드리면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삼월 십일일 같은 날짜죠. 삼월 십일일에 이제 자람 테크놀로지, 저희가 이렇게 날짜랑 같이 드리는 거는 무료 추천주라고 보시면 돼요. 자람 테크놀로지, 어, 오전 아홉 시 사 분 시간도 보시면 아홉 시 사 분에 딱 드렸는데 자람테크놀로지 삼월 십일일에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어, 자람테크놀로지는 그 다음날 삼월 십이일에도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드린 타이밍에만 들어가셨어도, 어, 이틀 동안 약 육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하루만 더 갖고 있었어도 상한가 또 나왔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적어드렸죠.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삼화전기입니다. 삼월 십오일 디에스 이번 주 마지막 무료 추천주로 삼화전기 드렸어요. 삼화전기는, 어, 장 끝날 때쯤에 오후에 세 시 십칠 분, 세 시 십칠 분에 드렸고요. 어, 조금만 드시자, 체한다. 원래 무료 찾다 보면은 큰 사기당한다 하고, 어, 저희가 삼화전기 드렸고요. 삼화전기 같은 경우 삼월 십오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금요일날 드렸던 거죠. 요 지점에서 들어가지고 삼화전기 꾸준히 상승해줘서, 어, 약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어, 앞에 거보다는 조금 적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수익 얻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종목 바로 알에스 오토메이션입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 삼월 십구일에 드렸어요. 시간 보시면 삼월 십구일 디에스경제 무료 추천주로 알에스 오토메이션 드렸고, 시간 보시면 아홉 시 사십팔 분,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 그리고 관련 뉴스랑 같이 올려드렸죠. 엔비디아와 에이아이 협력 소식 하면서 올려드렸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 십구일 날 저희가 올려드린 날은 이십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십사 퍼센트가 뛰면서 약 이틀 동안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내실 수 있었다라고 네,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이런 추천주 네, 받아보시면서 투자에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적어놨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립니다. 지금 저희 만 명까지 모집인데 구천삼백 분 넘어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얼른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도 그 번호로 여기 주소만 딱 보내드리고 입장 방법만 알려드리지 그 이후에 뭐 전화나 문자 절대 안 드리니까 어 나중에 그런 걱정 없이 보내셔도 되겠습니다. 저희는 전화나 문자 절대 안 드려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요런 무료 추천주 받아가시면서 어 투자에 도움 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 어 종목 추천 말고도 각종 뉴스나 이슈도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보시면 아침부터 이렇게 미국 증시 소식부터, 그리고 미국 증시에는 무슨 소식이 있었나, 간밤에 무슨 소식이 있었나 이렇게 올려드리고, 또 그런 소식이 우리나라 시장에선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저희가 이렇게 낱낱이 분석해드립니다. 어제 같은 경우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이슈가 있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급등이 나왔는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에이치비엠 관련주로 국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주랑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련된 소식, 코멘트, 그리고 에이치비엠 관련 코멘트 이런 거 저희가 이렇게 낱낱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각종 어, 이슈들, 어, 세상 어떻게 돌아가나 이런 거 저희가 다 올려드린다. 네, 그 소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어떤 소식들이 있나 이렇게 올려드리고, 그리고 저희는 어, 좀 특별한 게 이런 식으로 리포트 자료들도 올려드립니다. 저희가 증권사 리포트를 어, follow up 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어, 이런 자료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이런 소식들 보여드리면 좋겠다 하는 거 저희가 이렇게 리포트에서도 자료를 갖고 와드리고, 그리고 장중에 긴급하게 회사에서 공지사항 같은 게 나온다, 그런 것도 저희가 항상 팔로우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지사항도 어, 뉴스가 뜨기 전에 저희가 바로바로 어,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무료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각종 뉴스나 이슈, 공시, 어, 그리고 리포트 자료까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뉴스 올려드리는 데는 많지만 이런 식으로 어, 코멘트나 리포트 자료까지 올려드리는 데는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저런 데 괜히 들어, 돌아다니시지 말고 저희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어, 이런 자료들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적어놨고요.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삼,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의 숫자 삼만 딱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다 알려드리니깐요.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다고 해서 막 그 번호로 연락이나 문자 절대 안 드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걱정 없이 편하게 보내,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마감 인원 차기 전에 여러분들 얼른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어, 저희 여기 꼼꼼하게 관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투자에 도움, 도움되는 정보, 어, 각종 이슈들 어, 낱낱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